한국 필요 없다. 이제 태국에서 사라져라. 태국에서 현재 No Korea 운동이 심해지고 있다는데요. 모든 한국인을 추방하자고 한국은 이제 태국에 필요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태국의 모든 문제가 한국 때문이다라고 한국을 없애야 한다고 하는데요. 도대체 무슨 일이길래 태국이 이러는 걸까요? 저는 다이애나 파울리 박사로 경제학자로서의 조용한 삶이 이런 모험으로 바뀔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모든 것은 영국 옥스퍼드의 비오는 화요일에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대학 내 사무실에 앉아 돈과 국가 간 무역에 관한 논문과 책 더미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창밖을 내다보며 유리에 떨어지는 빗방울을 바라보고 있는데 컴퓨터에서 핑 소리가 났던 기억이 납니다. 새 이메일이 도착한 것이었습니다. 회의나 해야 할 서류 작업과 관련된 지루한 메시지일 거라고 생각하고 클릭했습니다. 하지만 이메일을 읽으면서 제 눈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전혀 지루하지 않았어요. 아시아에서 멀리 떨어진 태국 정부에서 보낸 이메일이었어요. 그들은 제 도움을 원했습니다. 저 다이애나 파울리가 방콕까지 날아가서 한국이라는 다른 나라와의 관계에 대해 조언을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뱃속에서 설렘과 긴장감이 뒤섞인 감정을 느끼며 의자에 앉았습니다. 수년간 아시아 경제를 연구해왔지만 실제 정부를 도와달라는 요청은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큰 책임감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제 작은 사무실을 둘러보며 익숙한 책꽂이와 책상 위에 놓인 고양이 사진을 바라보았습니다. 정말 이 모든 것을 뒤로하고 이런 큰 모험을 떠날 수 있을까요? 하지만 제가 배울 수 있는 흥미로운 것들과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을 생각했습니다. 결심했어요. 그 후 며칠은 정신없이 바빴어요. 짐을 싸고 고양이 밥을 줄 사람을 구하고 태국과 한국에 대해 최대한 많이 읽어야 했어요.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볼 수 있는 모든 것에 대비하고 싶었습니다. 공항에서 비행기를 기다리는 동안 꿈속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모든 것이 초현실적으로 보였죠. 책에서만 읽었던 여행지로 가는 항공편을 보여주는 대형 전광판, 주변에서 들려오는 다양한 언어의 소리, 공항 카페에서 나는 커피와 페이스트리 냄새. 드디어 제 항공편이 호출되었습니다. 긴 터널을 걸어서 비행기로 향하는 동안 제 심장은 빠르게 뛰었습니다. 설레면서도 조금은 두려웠습니다. 내가 그들을 도울 수 없으면 어떡하지? 내가 실수를 하면 어쩌지? 하지만 제 자리를 찾아 안전벨트를 매고 심호흡을 하며 마음을 진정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제가 경제에 대해 많이 알고 있다고 스스로에게 상기시켰습니다. 수년간 열심히 공부했으니까요. 할 수 있다고요. 비행기가 이륙하고 저는 창밖으로 영국이 점점 작아지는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곧 구름과 파란 하늘만 보였습니다. 저는 방콕이 어떤 모습일지 상상해보았습니다. 옥스퍼드와는 많이 다를까요? 긴 비행시간 동안 저는 태국의 경제에 대해 더 많이 읽었습니다. 공장과 농장, 아름다운 해변을 찾는 관광객을 통해 어떻게 돈을 버는지 알게 되었어요. 또한 한국이 어떻게 휴대폰과 자동차 같은 물건을 잘 만들게 되었는지에 대해서도 읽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태국이 왜 한국에 제 도움이 필요한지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문제가 있었을까요? 아니면 더 잘 협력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었던 걸까요? 궁금한 점이 너무 많았지만 직접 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마침내 한참이 지난 후 기장이 방콕에 접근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저는 창밖을 내다보며 숨을 헐떡였습니다. 도시는 정말 거대했습니다.
밤하늘에 불이 켜진 높은 건물이 너무 많았어요. 마치 별의 바다가 땅에 떨어진 것 같았어요. 비행기가 덜컹거리며 착륙하자 긴 여정으로 인한 피곤함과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한 설렘이 뒤섞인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지만 이것은 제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을 모험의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피곤하지만 설레는 마음으로 방콕의 비행기에서 내렸습니다. 공기는 덥고 끈적끈적해서 영국에 남겨두고 온 시원한 날씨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공항문을 들어서자마자 제 이름이 적힌 팻말을 들고 있는 한 남자가 보였습니다. 깔끔한 정장을 입고 심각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다이애나 파울리 박사님? 그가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고 그는 재빨리 저를 대기 중인 차량으로 안내했습니다. 서둘러야 합니다. 그가 말했다. 회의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먼저 호텔에 가서 잠깐 낮잠이라도 잘 시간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았습니다. 찬 방콕의 번화한 거리를 빠르게 달렸습니다. 높은 빌딩과 화려한 사원, 그리고 오토바이를 타고 교통체증을 뚫고 지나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곧 우리는 크고 중요해 보이는 건물에 도착했습니다. 그 남자는 저를 엘리베이터를 타고 몇 층을 올라가게 했습니다. 제 심장은 빠르게 뛰었습니다. 당장 중요한 회의에 참석할 준비가 된 것 같지 않았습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 복도 아래쪽 방에서 큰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남자가 저를 이끌고 문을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멋진 정장을 입은 남성과 여성으로 둘러싸인 커다란 테이블이 있었습니다. 제가 들어서자 그들은 모두 고개를 돌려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테이블 맨 앞에 있던 나이 지긋한 남자가 일어섰습니다. 아, 다이애나 파울리 박사님, 같이 앉으시죠. 방금 한국과의 문제에 대해 논의하고 있었어요. 저는 빈 의자에 앉아서 모든 시선이 저를 주시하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회의실은 마치 뇌우 전의 공기처럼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이 사람들이 뭔가 화가 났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를 맞이했던 남자가 다시 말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화가 나 있었습니다. 한국은 우리 국민에게 불공평하게 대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그들은 태국 노동자들이 자국에서 일자리를 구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자국의 노동자들을 한국에 보내려고 하잖아요. 테이블에 있던 다른 사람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동의하는 듯 중얼거렸습니다. 저는 상황을 이해하려고 주의 깊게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태국은 이민과 관련해 한국과 문제가 있는 것 같았습니다. 이민은 사람들이 다른 나라에서 살거나 일하기 위해 이동하는 것에 관한 규칙을 의미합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 노동자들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태국 공무원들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1. 태국에 진출한 한국 기업들이 태국 노동자들 대신 한국인 노동자들에게 좋은 일자리를 주는 것에 대해 화가 났다. 2. 한국 관광객들이 태국의 특정 장소에만 가고 다른 지역에서는 돈을 쓰지 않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3. 한국의 기술 기업들이 태국에서 너무 강해지는 것을 걱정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현재 태국에서 진행되는 No Korea 운동이 더 강화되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한국이 태국을 배려하지 않고 오히려 갈수록 무시를 하기 때문에 No Korea 운동을 강화해서 태국에 있는 한국인들을 전부 추방하고 한국 관광객들의 태국 입국을 금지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어차피 태국은 세계 1위 인기 여행 국가이며 유럽과 중국에서 수많은 관광객들이 오니 태국은 문제없고 이 기회에 한국의 나쁜 버릇을 고쳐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한국이 지금처럼 죄 없는 노동자들을 강제 추방하고 태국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한국의 잘못을 이 기회에 완전히 고쳐야 된다고 주장합니다. 저는 조용히 앉아서 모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을수록 이 문제가 복잡한 문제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노동자나 관광객에 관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두 나라가 어떻게 협력하고 때로는 서로 경쟁하는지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한국과 태국에 대해 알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태국 경제에 한국이 얼마나 중요한지 읽었던 기억이 났어요. 공장을 짓고 신기술을 들여오고 많은 관광객을 보내주었으니까요. 그리고 한국이 태국의 노동자들을 추방하는 건 부당한 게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국은 불법으로 온 노동자들만 잡아서 추방하고 있고 정당한 방법으로 온 노동자들에게는 오히려 의료 혜택도 주고 태국에서 보다 더 큰 혜택을 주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No Korea 운동이 태국 경제에 오히려 큰 문제도 일으키고 있는데요. 이번 No Korea 운동 때문에 한국에서는 태국이 위험하다는 인식이 크게 퍼져 연휴인 추석에도 한국 방문객이 역대 최저로 기록될 정도로 태국을 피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피해는 한국이 아닌 관광이 주수입인 그중에 씀씀이가 커 도움이 많이 되는 한국인이 빠지면 태국이 비교 안 될 정도로 피해가 크다는 것을 태국 공무원들도 알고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제 생각을 말하며 이야기를 나누려고 할 때 모든 것이 바뀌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테이블 위에 있던 전화기가 시끄럽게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회의실 안에 모든 사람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테이블 맨 앞에 있던 남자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의 얼굴이 진지하게 변했습니다. 그러더니 저를 똑바로 쳐다보더니 다이애나 파울리 박사님, 총리님입니다. 박사님과 얘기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제 심장이 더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 총리는 태국 정부의 지도자입니다. 특히 이곳에 온 첫날에 그렇게 중요한 사람과 통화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저는 침착하게 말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총리의 목소리는 깊고 걱정스러운 목소리였습니다. 그는 한국이 태국에서 모든 사업과 기술을 철수할 생각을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이것이 매우 심각한 질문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 대답에 따라 태국의 수백만 명의 삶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어떻게 대응할지 생각하기 시작하면서 저는 제가 여기서 하는 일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모두가 제가 무슨 말을 할지 기다리는 동안 회의실은 완전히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제 말이 태국 경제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다는 생각에 심호흡을 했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고 방 안을 둘러보았습니다. 태국 관리들이 저를 쳐다보며 대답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명확하고 간단하게 설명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한국이 태국 경제에 왜 그렇게 중요한지 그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싶었습니다. 태국에서 한국의 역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제가 말문을 열었습니다. 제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마음속으로는 긴장을 느꼈습니다. 중요한 순간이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기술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한국은 휴대폰, 컴퓨터, TV를 정말 잘 만듭니다. 제가 설명했습니다. 이들 중 상당수가 태국에서 만들어집니다. 이는 태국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태국이 다른 나라의 물건을 판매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몇몇 관리들이 고개를 끄덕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이해하는 것 같아서 저는 계속했습니다. 한국도 자동차를 많이 만듭니다. 제가 말했습니다. 그들은 태국에 큰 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공장들은 수천 명의 태국 노동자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태국이 물건을 더 잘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한 관리가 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관광업은 어떻습니까?
그가 물었습니다. 한국은 관광산업에 어떤 도움을 주나요? 저는 그가 물어봐서 기뻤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좋은 질문이네요. 제가 대답했습니다. 많은 한국 사람들이 휴가를 위해 태국을 방문합니다. 그들은 태국의 호텔, 레스토랑, 상점에서 돈을 씁니다. 이는 많은 태국 기업들이 돈을 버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말을 하는 동안 회의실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공무원들은 더 이상 화난 표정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걱정스러워 보였습니다. 그들은 태국이 한국을 얼마나 필요로 하는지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할 말이 더 있었습니다. 한국은 태국이 중요한 것들을 건설하는 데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했습니다. 도로, 다리, 기차 노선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죠. 그들은 자국에서 이런 일을 해봤기 때문에 정말 잘합니다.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다음 부분을 어떻게 설명할지 생각했습니다. 중요하지만 조금 복잡했습니다. 한국도 5G라는 것을 통해 태국을 돕고 있습니다. 제가 천천히 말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빠른 새로운 종류의 인터넷입니다. 태국 기업들이 더 잘 일하고 새로운 종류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제 회의실은 매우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제 말을 주의 깊게 듣고 있었습니다. 제가 하는 말에 대해 열심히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이 태국과 지식을 공유한다는 점입니다. 태국 노동자들에게 새로운 기술을 가르칩니다. 태국 기업들에게 새로운 업무 방식을 보여주죠. 이는 태국이 성장하고 더 강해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제가 말을 마치자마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전화벨이 크게 울려 모두가 깜짝 놀랐습니다. 공무원 중 한 명이 재빨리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의 얼굴이 진지하게 변했습니다. 총리님입니다. 그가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다이애나 파울리 박사님과 얘기하고 싶어 하십니다. 제 심장이 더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 태국 총리가 저와 통화를 원한다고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았습니다. 다이애나 파울리 박사님. 깊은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방금 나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한국이 태국에서 모든 사업과 원조를 철수할 생각이라고 합니다. 이게 우리나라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저는 뱃속에 무거운 무게가 느껴졌습니다. 심각한 일이었습니다. 한국을 떠난다면 태국에 매우 나쁜 일이 될 것입니다. 저는 이 사실을 명확히 설명해야 했지만 모두를 너무 놀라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총리님, 한국이 떠나면 태국에 큰 문제가 생길 것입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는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설명했습니다. 공장이 문을 닫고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태국이 다른 나라에 물건을 많이 팔지 못할 수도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관광객이 줄어들어 많은 중소기업이 타격을 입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기술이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의 도움이 없다면 태국은 다른 나라에 뒤처질 수 있습니다. 다시 따져보려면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제 말이 끝나자 총리는 한참 동안 조용했습니다. 저는 그가 무슨 말을 할지 궁금해하며 초조하게 기다렸습니다. 마침내 그가 말을 꺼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겁에 질린 듯 확신에 찬 목소리로 들렸습니다. 다이애나 파울리 박사님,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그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을 막을 수 있을까요? 그때 저는 제 앞에 큰 일이 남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태국이 한국과 더 잘 협력할 수 있는 방법을 찾도록 도와야 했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음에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생각하면서 해결책을 찾는데 도움을 주기로 결심했습니다. 방 전체가 돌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총리의 말이 제 귓가에 메아리쳤습니다. 한국이 태국으로부터 모든 지원을 빼앗길 수도 있다고요?
상상했던 것보다 더 큰 일이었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며 뛰는 심장을 진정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일이 무슨 뜻인지 설명해야 했고 그 설명이 예쁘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어요. 총리님, 저는 목소리가 약간 떨리면서 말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이 떠나면 태국에 정말 정말 안 좋은 일이 될 것입니다. 저는 어떻게 하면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을지 생각하며 잠시 멈췄습니다. 누구나 갑자기 자동차와 비행기의 엔진을 모두 없애버린다면 어떨까요? 더 이상 제대로 작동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겠죠? 수화기 너머로 총리의 얼굴에 깊게 패인 걱정스러운 주름이 보였습니다. 저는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먼저 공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이 휴대폰이나 컴퓨터 같은 물건을 만드는 큰 건물들 아시죠? 그중 상당수가 문을 닫아야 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게 될 겁니다. 저는 영향을 받게 될 모든 가족들을 생각하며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그러다 자동차 얘기로 넘어갔습니다. 태국의 한국 자동차 회사가 몇 개나 있는지 기억하시죠? 그들이 떠난다면 큰 지우개를 들고 경제의 한 부분을 지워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머릿속으로 상상해보니 정말 무서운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물건을 만드는 것만이 아닙니다. 라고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태국에 오는 모든 한국인 관광객을 생각해보세요. 그들은 이곳에서 많은 돈을 씁니다. 그들이 오지 않으면 많은 호텔, 레스토랑, 상점이 문을 닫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저는 방콕에서 보았던 북적거리는 시장과 번화한 거리를 떠올리며 텅 비고 한산한 모습을 상상했습니다. 하지만 최악의 상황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다시 심호흡을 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바로 디지털 인프라입니다. 저는 이를 간단하게 설명할 방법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인터넷이 정보가 이동하는 큰 도로와 같다고 상상해 보세요. 한국은 태국이 이 도로의 초고속 버전인 5G를 구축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 도로가 멈추면 정보 고속도로가 갑자기 울퉁불퉁한 비포장 도로로 바뀌는 것과 같습니다. 주변에서 걱정스러운 속삭임이 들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태국은 다른 나라들을 따라잡기 힘들어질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모두 더 빠른 차를 타는데 당신은 자전거만 타는 것과 마찬가지죠. 방은 조용해졌습니다. 제 말의 무게가 허공에 매달려 있는 것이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때 총리의 목소리가 다시 들렸습니다. 그는 겁에 질려 절망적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다이애나 파울리 박사님, 우리가 뭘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을 막을 수 있을까요? 저는 그 순간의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이 저에게 답을 찾고 있었습니다. 저는 뭔가 빨리 생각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많은 노력과 큰 변화가 필요하겠지요. 그 자리에 서서 머릿속이 복잡해지면서 저는 이 위기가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쩌면 이 위기를 태국의 좋은 기회로 바꿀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난 먼저 한국이 떠나지 않도록 설득해야 했습니다. 저는 회의실을 둘러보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에게 몇 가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저는 자신감 있게 말하려고 노력하며 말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함께 일하고 큰 변화를 일으킬 준비를 해야 합니다. 회의실은 핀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모두가 제가 다음에 무슨 말을 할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심호흡을 하고 제 계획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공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시도해봐야 한다는 것은 알았습니다. 태국의 미래가 달려 있었으니까요. 저는 그 순간의 무게를 어깨에 느끼며 심호흡을 했습니다. 총리의 질문이 제 마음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다이애나 파울리 박사님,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이 재앙을 막을 수 있을까요? 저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앞으로 나아갈 길을 제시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총리님, 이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목소리를 안정시키려고 노력하며 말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한국을 위협이 아닌 파트너이자 성공의 모델로 바라봐야 합니다. 그 후 이어진 침묵 속에서 혼란스러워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간단한 용어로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을 수업 시간에 정말 똑똑한 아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제가 말했습니다. 그들의 좋은 성적을 부러워하기보다는 그들의 공부 방법을 배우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저는 교실에 있는 화이트보드로 가서 마커를 집어들었습니다. 저는 말하면서 모두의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한 그림을 그렸습니다. 먼저 교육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제가 작은 학교 건물을 그리며 말했습니다. 한국은 학교와 대학에 많은 돈을 씁니다. 그들은 젊은이들이 컴퓨터 프로그래밍이나 엔지니어링과 같이 오늘날의 세계에서 유용한 기술을 배우도록 합니다. 학교 옆에 전구를 그렸습니다. 그들은 또한 연구개발이라는 것에 중점을 둡니다. 즉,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발명품을 내놓기 위해 노력한다는 뜻입니다. 마치 발명가들이 항상 일하는 나라 전체가 있는 것 같아요. 회의실 곳곳에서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이해하기 시작했죠. 또 다른 중요한 점은 그들이 집중할 특정 산업을 선택한다는 점입니다. 제가 공장을 그리며 계속 말했습니다. 그들은 스마트폰, 자동차, 선박과 같은 물건을 만드는데 정말 능숙해졌습니다. 이 분야에서 최고가 되었기 때문에 전 세계의 제품을 판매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방을 가리키는 화살표가 있는 지구본을 그렸습니다. 한국도 다른 나라와 협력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혼자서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다른 나라와 교류하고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다른 나라로부터 배웠습니다. 저는 마커를 내려놓고 방을 향해 고개를 돌렸습니다. 여기서 얻은 교훈은 분명합니다. 제가 목소리가 커지면서 말했습니다. 태국은 한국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성공에서 배우고 함께 협력하면 됩니다. 주변 동무원들의 눈에서 희망의 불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스피커를 통해 들려오는 총리의 목소리는 이전보다 더 밝게 들렸습니다. 다이애나 파울리 박사님, 이건 매우 흥미로운 아이디어입니다. 하지만 이 아이디어를 어떻게 하면 지금 당장 태국을 도울 수 있을까요? 그가 물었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그들이 가능성을 보기 시작한 것 같아 기뻤습니다. 총리님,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이 몇 가지 있습니다. 라고 제가 말했습니다. 저는 손가락으로 숫자를 세기 시작했습니다. 첫째, 한국의 전문가들을 초청해 태국의 학교와 대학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더 많은 연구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고 한국 과학자들과 함께 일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태국이 이미 잘하고 있는 산업을 살펴보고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말하다 회의실에 있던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서로에게 속삭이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들은 이 아이디어에 대해 흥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태국이 친구이자 파트너가 되고 싶다는 것을 한국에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모두의 주의를 끌기 위해 목소리를 조금 높이며 말했습니다. 문화교류 프로그램을 시작하고 태국 학생들이 한국어를 배우도록 장려하고 한국 기업들이 태국에서 더 쉽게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회의실은 이제 활기가 넘쳤습니다. 사람들은 신나게 이야기를 나누며 벌써부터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다이애나 파울리 박사님, 총리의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습니다. 박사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사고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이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우리 경제를 위한 새로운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습니까? 저는 흥분이 솟구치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것은 진정한 변화를 가져올 기회였습니다. 물론이죠, 총리님. 제가 대답했습니다. 제가 도울 수 있다면 영광입니다. 태국의 더 밝은 미래를 위해 함께 노력합시다. 회의가 끝나고 사람들이 회의실을 나가기 시작하자 저는 잠시 그곳에 서서 화이트보드에 그려진 제 그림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이것이 큰 변화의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태국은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려 하고 있었고 저는 그 여정의 일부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라는 걸 알았죠. 한 나라의 경제를 바꾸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태국 공무원들이 새로운 아이디어에 대해 신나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희망을 느꼈습니다. 서로 협력하고 배우면 태국과 한국은 모두 더 강해질 수 있을 거라고요. 회의실을 떠나기 위해 짐을 싸면서 저절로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때때로 문제를 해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오늘 우리는 태국과 한국의 새로운 우정을 향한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저는 그 중요한 만남 이후 몇 주 동안 태국에 머물렀습니다. 저는 매일 태국 공무원들과 함께 태국 경제를 위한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우리는 크게 세 가지에 집중했습니다. 1. 한국과 친구 되기. 2. 학교와 새로운 아이디어에 더 많은 돈을 투자하기. 3. 사람들이 새로운 사업을 더 쉽게 시작할 수 있게 된 것. 저는 상황이 얼마나 빨리 변하기 시작했는지 놀랐습니다. 마치 꽃이 빠르게 피어하는 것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태국에 더 많은 돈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공장과 사무실을 열었습니다. 방콕 곳곳에 태국 한국 우정의 탑 또는 서울 방콕 혁신센터와 같은 간판을 단 건물이 세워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태국과 한국의 과학자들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위해 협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더 깨끗한 에너지를 만들고 더 많은 식량을 재배하는 것과 같은 큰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저는 적은 물로 재배할 수 있는 새로운 종류의 벼를 연구하고 있는 한 연구소를 방문했습니다. 태국과 한국의 과학자들이 나란히 연구하며 서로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도움을 주고받았습니다. 어느 날 방콕의 한 큰 대학을 방문했습니다. 그때 저를 미소 짓게 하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한국어 수업에 등록하기 위해 길게 줄을 선 태국 학생들이 있었어요. 선생님은 배우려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수업을 추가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또한 태국의 한국인 관광객이 더 많아진 것도 눈에 띄었습니다. 시장, 해변, 사원 등 모든 곳에서 한국인 관광객을 볼 수 있었어요. 한 호텔 주인과 이야기를 나눴는데 방이 항상 만석이라고 하더군요. 그는 심지어 태국어와 한국어로 이중언어 메뉴를 만들 생각까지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몇 주가 지나면서 태국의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더 희망적으로 보였습니다. 그들은 발걸음에 봄을 느끼며 걸었습니다. 카페와 길거리에서 사람들의 대화를 엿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새로운 직업과 새로운 기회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몇몇은 창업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어느새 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는 후속 방문을 위해 방콕을 다시 찾았습니다. 방콕을 다시 보았을 때 저는 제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완전히 변해 있었죠. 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바빴지만 좋은 방향으로 변했습니다. 곳곳에 새로운 비즈니스가 생겨나고 있었죠. 테크한국 식당, 최신 기기를 파는 테크 샵, 태국인과 한국인 학생들을 가르치는 학교도 보았습니다. 저는 다시 총리와 면담을 가졌습니다. 이번에는 분위기가 매우 달랐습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저에게 몇 가지 차트와 숫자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이것이 경제가 잘 돌아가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라고 설명했습니다. 여기 보세요. 그가 한 차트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우리나라가 생산하는 모든 것의 총 가치인 GDP를 보여줍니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는 다른 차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실업률입니다. 어떻게 내려가고 있는지 보이시죠? 더 많은 사람이 일자리를 갖게 되었다는 뜻이죠. 하지만 그를 가장 흥분하게 만든 것은 태국에서 쏟아져 나오는 새로운 발명품과 아이디어 목록이었습니다. 전에는 이렇게 많은 특허를 보유한 적이 없었습니다. 라고 그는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우리 직원들은 항상 새로운 것을 창조하고 있습니다. 태국을 떠날 준비를 하면서 총리는 저에게 거듭 감사를 표했습니다. 다이애나 파울리 박사님, 당신은 우리 경제에만 도움을 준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우리의 미래에 대해 생각하는 새로운 방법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는 다른 나라와 협력하는 것이 항상 경쟁하는 것보다 낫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 탑승하면서 따뜻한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이륙하면서 저는 방콕을 내려다보았습니다. 새로운 건물과 밝은 불빛으로 가득한 도시가 눈 아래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1년 만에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었는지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것이 전 세계에 어떤 의미가 될 수 있을지 생각했습니다. 태국과 한국이 이렇게 잘 협력할 수 있다면 다른 나라들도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어쩌면 이것은 국가들이 서로의 성장과 성공을 도울 수 있는 새로운 방법, 즉 더 큰 무언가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비행기가 밤하늘로 날아가는 동안 저는 희망을 느꼈습니다. 세상은 많은 문제가 있는 넓은 곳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함께 협력하고 아이디어를 공유한다면 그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태국과 한국은 저에게 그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기대가 되었습니다.